안녕하세요. 구글 광고 일 세대 마케터 임현재입니다. 어, 구글, 카카오, 네이버, 페이스북과 같은 굴지의 IT 기업들은 어떻게 이용자들의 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매우 예, 중요하면서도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저의 전문 영역인 구글이 고객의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재미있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즐겨 찾는 특정 사이트의 패션몰이라고 하겠습니다. 내가 조금 전에 들어가서 내가 이번 겨울에 외투를 사려고 그 제품을 열심히 탐색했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지 않고 장바구니에 살짝 놓고 돌아왔는데 희한하게 나의 페이스북, 에스엔에스 그 타임라인에 그 광고가 지금 빨리 오세요. 십오 퍼센트 할인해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내가 즐겨 하고 있는 게임 앱을 켰는데 거기에 또 배너에 지금 들어오면 또 할인을 해주겠다고 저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 이런 메시지에 대해서 의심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그렇게 보여지는 거는요, 디지털 마케팅 광고, 디스플레이 광고 중에 이제 타겟팅 기법 중에 하나인 remarketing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광고가 여러분들한테만 보이게 되는 건데요. 과연 아무리 기술력이 좀 큰 회사들이 기술력이 발전했다고 한들 어떻게 나의 정보를 그렇게 일거수일투족으로 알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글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구글은요, 우리들의 이제 정보를 어떻게 가져가느냐. 지금 많은 사람들은 유튜브, 지메일, 구글의 다양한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 안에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걸 이용하면서 흔적을 남기게 되는데요. 구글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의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로그인 방식의 실데이터. 요즘에는 대부분이 예, 로그인을 한 상황에서 유튜브도 이용하시고 앱도 설치하시고 하시죠. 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로그인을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이제 웹상의 브라우저에 고유 쿠키 정보가 있는데 그 쿠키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인터넷 활동을 분석합니다. 그래서 확률 데이터로 만들어서 이렇게 그 고객을 정의하게 되는데요. 또 하나, 이제 모바일에서는 여러분들 앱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앱에는 쿠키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앱상에서는 그 AD 아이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휴대폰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제 구글 광고라는 그 카테고리에 클릭을 해보시면 암호화된 이제 비인식 개인정보라고 해서 다양한 숫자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AD 아이디입니다. 그 AD 아이디를 활용해서 우리의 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요, 로그인 방식의 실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하고 있는지, 그걸 활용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구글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로그인이 돼야 되죠. 그러면 지메일을 대부분 선택하게 됩니다. 지메일을 만들 때 구글에서는 그 유저의 정보를 대표적으로 네 가지 정도를 명확히 물어봅니다. 첫 번째로는 출생 연도, 성별, 살아있는 이메일 정보와 전화번호를 이제 물어보게 되는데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값을 넣어놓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약관의 동의를 하라고 합니다. 그 약관을 다 충분히 읽어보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는 광고 개인 최적화 사용하도록 이제 동의하는 그 내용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로그인 상황에서 구글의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때 이력이 다 이제 남게 됩니다. 이 광고 개인 최적화라는 거는 지금 이제 자료 화면으로 보고 계실 텐데, 광고 개인 최적화라는 거는 장점은 있습니다. 자, 구글에서 네가 최근에 관심 있게 보았던, 관심 있게 설치한 앱 정보라든가 웹 정보, 유튜브 영상 시청 이력, 검색했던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광고적인 정보로 그거를 메시지를 보내줄게. 예를 들어서 뭐 십이월에 여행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여행을 준비하고 있어서 다양한 정보를 탐색했어요. 탐색하고 난 다음에 유튜브에 들어가 보니까 광고가 여행 관련된 광고가 나오는 거죠. 최근에 관심 있는 정보들에 대해서 내가 광고적으로 정보를 줄게 라고 그런 이제 좋은 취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우리에게 <laughs> 줘야 되는 그 부분들이 있는데, 이 자료화면 밑에 보시면 이제 구글이 제가 로그인 상태에서 그동안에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이제 쫙 카테고리별로 쭉 나열을 했습니다. 내가 결혼을 했는지, 나의 가계 수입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그 중에 카테고리 하나를 클릭해 볼까요? 클릭해서 나의 활동 관리 이력을 보면 유튜브에서 뭘 봤는지 최근에, 그 다음에 어떤 앱을 몇 시 몇 분, 카카오톡을 몇 시 몇 분에 몇 번 열었다 닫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앱을 설치했는지, 뭘 검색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정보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로그인 상태에서 내가 어떤 컨텐츠와 어떤 서비스를 이용했는지를 분석했다가 그 사람을 정의하게 되는 거죠. 또 실데이터는 내가 이미 지메일을 만들 때 연령과 성별의 정보를 넣었기 때문에 나의 연령, 성별 정보를 정확하게 일치된 걸로 타겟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해주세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은 이렇게 언론사라든가 커뮤니티 같은 데 가보면 많은 이미지 배너 광고를 마주하게 됩니다. 자, 그 이미지 배너 광고를 마주할 때 오른쪽 상단에 보면 이 광고가 어느 매체사에서 이 광고를 송출하고 있는지, 서비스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아이콘을 클릭해 보면 구글 광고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삼자의 사이트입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유저 정보를 가져가느냐. 자, 그 광고가 게재되는 그 지면 안에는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스크립트가 들어 있습니다. 그 구글 애널리틱스와 같이 광고 영역에 눈에 보이지 않는 스크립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가 그 페이지, 구글 광고가 있는 그 페이지를 열게 되면요, 바로 그 순간 그 브라우저에 나의 쿠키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한번 기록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구글 광고가 노출되는 지면에서 이렇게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관련된 걸 보고, 자동차와 관련된 걸 보고, 그 다음 또 뭐 스포츠, 이른바 남성들이 즐겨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첫 번째 나의 기록이 쿠키 정보가 기록되면 그 다음 콘텐츠를 볼 때 거기에 구글 광고용에서 순식간에 나의 쿠키 정보를 매칭시켜서 내가 임현재인지는 모르지만 이러한 특성을 가진 비인식 개인정보는 아, 어떠한 콘텐츠를 좋아하구나. 순식간에 제목과 구글은 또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검색 엔진을 갖고 있죠. 제목과 설명 문구의 그 컨텍스트, 텍스트를 크롤링 해버립니다. 그래서 얘가 뭘 보고 다니는지를 분석을 하게 되고요. 로그인 베이스는 아니지만 이 쿠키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얘의 관심사와 특성과 나이와 성별을 추적하게 됩니다. 이 추적한 된 정보로 또 하나의 고객의 수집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들겠죠. 제 아무리 구글이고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다 한들 어떻게 그러한 수집 방식에 대해서 신뢰도에 대해서 얼마만큼 믿어야 되나요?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도 이제 전에 들은 바로는 쿠키를 방식으로 해서 확률 데이터를 산출하는 방식은 그 정확도가 약 팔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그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자, 앱에서는 쿠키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앱에서는 쿠키가 없는데, 자, 어떻게 이걸 추적하게 되냐면 아까 이제 서두에 잠시 말씀드렸는데 각각의 디바이스에는 그 ad 아이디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런 그 광고 ad 아이디를 통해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싫으시다면 그 기능을 비활성화 시키시면 됩니다. 비활성화 시키시면 상관이 없고요. 자, 활성화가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휴대폰을 처음 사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국민 에스엔에스 등을 다 설치하죠. 구글 플레이에 가서 한번 설치를 하면요, 나의 그 구글 ad 아이디 정보가 예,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뭘 깔고 다니는지를 다 추적해서 이 디바이스는 어떤 카테고리, 어떤 관심사의 앱을 까는지를 다 보관해 놔요. 또 그게 하나의 유저 정보를 사용하게 돼서 앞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예, 실데이터, 로그인 방식의 실데이터, 그 다음에 쿠키를 활용한 비로그인 방식의 그 확률 데이터, 샘플링된 데이터, 세 번째 ad 아이디, 이 세 가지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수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을 이제 광고 캠페인을 할 때 remarketing이든 아니면 관심사 기반의 타겟팅이든 뭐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들, 패션에 관심 있는 사람들, 특정 앱을 설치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을 광고적으로 활용할수록 타겟팅 정보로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여러분들 마케터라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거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위치 정보에 대한 그 수집인데요. 위치 정보는 사실 여러분들이 그 위치 정보에 대한 기록을 허용하겠다라고 설정을 바꿔놓지 않으시면 사실 이제 추적은 되지 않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위치, 나의 위치 정보, 내가 최근 우리나라 또는 해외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다녔던 것들이 얼마나 리얼하게 수집됐는지는 잠시 자료화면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그 로그인 상태에서 그 목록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위치 지도 타임라인이라는 카테고리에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실제 여러분들의 동선이 빨간 점으로 따다닥 찍혀 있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곳에 온 것도 타임라인 지도 안에 다 찍혀져 있을 텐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구글의 지도, 이 지피에스 정보에 대해서 허용을 하게 되면 이러한 우리의 동선상의 지하철 언제 몇 날 몇 시에 어디에 갔고 이런 동선상의 모든 기록들이 남게 됩니다.
뭐 이런 거의 장점은 무엇이냐? 여러분들 예전에 상황이 좀 좋았을 때 해외에 나가시거나 어느 지역에 가면 구글 지도를 많이 이용하시게 되는데 바로바로 그 주변에 어떤 카페가 있고 어떤 레스토랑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죠. 나의 위치를 파악해서 미리 정보를 주는 겁니다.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특별한 설정을 변경하지 않았는데도 해외로 나갔을 경우에는 바로 그 지역에 대한 정보를 잡아주는 이런 뭐 장점들이 있는데, 자, 마케터라면 또는 이 마케팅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많은 IT 기업들이 이 고객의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있는지, 또 이게 어떤 비즈니스로 그들이 활용하고 있는지를 그 프로세스와 알고리즘을 정확히 인지하시면 디지털 마케팅에 대해서 좀 더 높은 수준의 경험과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IT 기업이 이제 고객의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조금 전에 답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흥미롭고 되게 의미가 있으셨죠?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글 광고 일 세대 마케터 임현재였습니다.